인생 후반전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인생 후반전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투자의 귀재이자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자수성가형 부자인 워렌 버핏의 성공 이야기를 통해 인생 후반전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부를 쌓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의 태도와 선택에 있어 중요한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워렌 버핏은 천구백삼십 년 팔월 삼십일 미국 네브래스카 주 오마하에서 태어났습니다. 대공황 시기에 태어난 그는 어려운 경제 환경 속에서 자라며 돈의 중요성을 일찍 깨달았습니다. 그의 부모는 평범한 중산층 가정을 꾸리고 있었지만 대공황의 여파로 가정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린 워렌은 자연스럽게 돈을 아끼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버핏의 독특한 사고방식은 어린 시절부터 돋보였습니다. 그가 단순히 돈을 벌려는 목적을 가진 것이 아니라 돈의 흐름과 그 가치를 깊이 이해하려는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이 남다릅니다. 그는 육 세 때 가족 소유의 코카콜라 상자에서 여섯 개의 병을 꺼내 한 병당 오 센트에 구입한 후 이웃들에게 한 병당 십 센트에 팔아 오 센트의 이익을 남겼습니다. 이 단순한 거래에서 그는 돈이 돈을 번다는 개념을 스스로 깨우쳤습니다. 학교가 끝난 후 대부분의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시간을 보낼 때 워렌은 자기만의 사업 아이디어를 실행했습니다. 그는 껌과 코카콜라를 이웃들에게 팔거나 주말마다 지역 골프장에서 주운 골프공을 다시 판매하며 용돈을 벌었습니다. 그에게 돈을 번다는 것은 단순히 주머니를 채우는 것을 넘어 자신이 노력한 결과를 수치로 확인하고 성장하는 경험이었습니다. 겨우 몇 센트의 이익이었지만 그는 이를 통해 작은 돈도 모이면 큰 자산이 된다는 사실을 몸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버핏은 신문 배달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 일은 단순히 용돈을 벌기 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신문 배달 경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더 많은 고객을 확보했고 수익을 늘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수익을 관리하고 그 돈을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지를 고민한 경험은 그의 재정 관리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수익을 남기는 것뿐만 아니라 번 돈을 어떻게 불릴 것인가에 대해 항상 고민했습니다. 신문 배달로 번 돈을 모아 사용하지 않는 핀볼 기계를 구매한 후 지역 미용실에 설치하여 수익을 올리는 사업을 시작한 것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이 사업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이후 여러 지역의 핀볼 기계를 확장하면서 어린 나이에 이미 자신만의 사업 감각을 키워갔습니다. 일일세가 되던 해 그는 자신의 첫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운영하던 증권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들에게 주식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흥미를 느꼈고 자신의 용돈을 모아 시티 서비스라는 회사를 매수했습니다.
이때 그는 단 두 주를 샀지만 그 경험은 그의 삶 전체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세 주를 한 주당 삼십팔 달러에 구매했지만 주가는 구매 직후 이십칠 달러로 급락했습니다. 당황한 그는 두려움 속에서 주식을 팔아버렸고 몇 달 후 주가가 사십 달러를 넘어서는 것을 목격하며 후회했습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성급한 선택은 큰 기회를 잃게 만든다. 이 사건 이후 그는 투자에서 인내와 장기적인 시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 이를 자신의 투자 철학의 기초로 삼았습니다. 버핏의 어린 시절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경험이 아니라 돈의 가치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법을 체득한 시기였습니다. 그는 돈이 단순한 소비의 수단이 아니라 올바르게 관리하고 투자했을 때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점을 일찍부터 깨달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독특한 사고방식과 행동은 훗날 세계 최고의 투자자로 자리 잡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어린 워렌의 경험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꾸준한 관찰과 실천, 그리고 경제적 사고의 결과였음을 보여줍니다. 대학 시절 버핏은 경영학과 경제학에 대한 열정을 키워갔습니다. 그는 금융시장과 기업 분석에 심취했고 같은 시기에 세계적인 투자자인 벤저민 그레이엄의 저서 현명한 투자자 The Intelligent Investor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벤저민 그레이엄의 가치 투자 철학에 깊은 감명을 받아 졸업 후 뉴욕으로 가서 그레이엄이 운영하는 투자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레이엄의 회사에서 일하며 버핏은 안전 마진과 가치 있는 기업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는 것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그는 투자 결정을 내릴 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철저한 데이터 분석과 기업의 내재 가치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 시기에 그는 좋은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칙을 세우게 됩니다. 이후 버핏은 네브래스카주로 돌아와 자신의 투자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는 작은 규모의 펀드부터 시작해 점차 투자 규모를 늘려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섬유 회사를 매입하며 본격적으로 대규모 투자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섬유 산업은 하락세였지만 그는 회사를 분석하며 숨겨진 가치를 발견했고 이를 발판으로 버크셔 해서웨이를 세계적인 투자 회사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버핏은 단순히 주식을 사고파는 단기적 투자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업의 가치를 정확히 평가하고 경영 철학과 투자 전략을 결합한 독창적인 접근법으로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는 그의 스승인 벤저민 그레이엄의 가치 투자 철학에서 큰 영향을 받았지만 단순한 주식 매수 매도에서 벗어나 기업의 운영과 성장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방향으로 확장된 것이 특징입니다.
버핏은 주식을 단순히 가격의 오르내림을 기대하는 금융상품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식을 기업의 일부분으로 간주했고, 따라서 투자 결정을 내릴 때 항상 그 기업의 경영 방식, 시장 경쟁력, 재무 건전성 등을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그가 중시한 것은 현재의 주가가 아니라 기업의 장기적인 내재 가치였습니다. 그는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은 투표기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라고 말하며 주식의 단기적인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측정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 철학은 그가 단순한 트레이더가 아닌 기업의 주인이 되겠다는 자세로 투자에 접근했음을 보여줍니다. 버핏의 투자 방식은 주식 매수 이후에도 기업의 경영과 성장 과정에 깊이 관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는 자신이 투자한 기업의 경영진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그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회사를 이끌 수 있도록 독려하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는 경영진의 자율성을 존중하며 과도한 간섭을 피하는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이 같은 접근 방식은 우리는 경영진이 훌륭하다고 믿는 회사에 투자한다. 우리의 역할은 그들이 더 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라는 그의 철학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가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 Berkshire Hathaway는 이러한 철학을 실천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버핏은 단순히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기업을 인수한 뒤에도 그들의 운영 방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코카콜라, 질레트, 지코 같은 세계적인 브랜드에 투자하며 이들이 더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장기적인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버핏은 단기적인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 기업의 가치를 희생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나무를 심을 때 당장 열매를 기대하지 않는다는 비유를 통해 기업의 성장과 수익이 오랜 시간에 걸쳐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다리는 인내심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영향을 받지 않는 강력한 자신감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또한 버핏은 투자를 통해 단순히 자산을 늘리는 것을 넘어 기업의 운영 효율성을 개선하고 더 나아가 사회적 가치 창출에도 기여했습니다. 그는 윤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기업 운영을 중시했으며 투자 기업이 장기적으로 더 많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방향으로 경영 전략을 조율했습니다. 이러한 철학은 기업과 투자자가 상호 이익을 공유하며 동시에 소비자와 사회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버핏의 투자 전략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식을 넘어 기업 경영에 대한 깊은 통찰과 장기적인 안목이 결합된 독창적인 모델입니다.
그의 성공은 우연이 아닌 꾸준히 실천한 철학과 전략의 결과입니다. 이는 그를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투자자로 만들었으며 오늘날에도 투자자들에게 귀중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원칙은 그를 세계적인 투자자로 자리매김하게 했고 버핏의 이름은 투자의 귀재로 불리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의 성공은 어린 시절의 작은 경험에서 시작해 철저한 원칙과 인내심, 끊임없는 학습을 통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버핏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작은 경험과 교훈도 인생의 방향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점을 배울 수 있습니다. 버핏의 성공은 단순히 금융시장에서의 기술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생 전반에 걸쳐 지켜온 세 가지 철학을 통해 부와 존경을 동시에 얻었습니다. 이 철학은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는 우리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첫째, 시간과 인내의 중요성입니다. 워렌 버핏은 투자는 오늘 심은 나무가 내일 열매를 맺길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수십 년 후의 결실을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투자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에 걸쳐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원칙입니다. 그는 단기적인 주가 상승이나 하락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을 예측하며 꾸준히 기다렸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인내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코카콜라 주식을 매입한 뒤 이 회사가 세계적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믿고 수십 년 동안 주식을 보유하며 막대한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만족보다 장기적인 목표를 바라보라는 그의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철학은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은퇴 후 건강을 위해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평생 배워보고 싶었던 분야에 도전하는 것 또한 긴 호흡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요가를 배우기로 결심한 한 육십 대 여성은 처음에는 몸이 굳어 고통스러웠지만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연습한 끝에 일 년 후에는 유연성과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이처럼 급한 마음을 버리고 하루하루 작은 변화를 쌓아가는 것이 가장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내와 꾸준함은 단순히 기다림이 아니라 목표를 향한 지속적인 노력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자신만의 기준을 세우고 지키는 것입니다. 버핏은 투자에서 자신의 기준을 철저히 따랐습니다. 그는 모든 기회를 잡을 필요는 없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만 선택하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컨대 그는 아이티 버블 당시 많은 기업들이 급등할 때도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기술 기업에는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전문성과 신념에 부합하는 투자만 선택했고 이 원칙 덕분에 큰 손실을 피하며 성공적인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이 원칙은 우리가 삶에서 선택을 내릴 때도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모든 모임과 관계를 끌어안으려 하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자신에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관계나 활동에만 집중한다면 삶은 더욱 단순하고 명확해질 것입니다. 한 은퇴자는 친구의 권유로 과도하게 많은 봉사활동에 참여했지만 자신만의 기준을 세운 후에는 자신이 진정으로 열정을 느끼는 환경보호 활동에만 집중하며 보람과 행복을 찾았습니다. 이는 우리가 무엇을 포기할지를 명확히 하는 것이야말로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지름길임을 보여줍니다. 셋째, 소박함과 지속 가능한 삶의 태도입니다. 워렌 버핏은 세계 최고의 부자 중 한 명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천구백오십팔 년에 구매한 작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는 고가의 차나 사치스러운 생활보다 검소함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하루 식사는 한 달러 미만의 간단한 맥도날드 아침 메뉴일 때가 많습니다. 행복은 물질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에서 온다는 그의 말처럼 그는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정신적인 만족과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에게도 큰 영감을 줍니다. 은퇴 후 과시적인 소비나 허세를 버리고 소박한 삶을 지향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은퇴자는 더 큰 집에서 사는 것이 자랑이라고 생각했지만 관리와 비용의 부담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결국 작은 아파트로 이사한 후 그는 경제적 부담에서 벗어나 오히려 삶의 질이 높아졌습니다. 소박한 삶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버핏의 철학에서 우리는 단순한 투자 기술 이상의 가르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간과 인내, 자신만의 기준, 그리고 소박한 삶의 태도는 투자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선택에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치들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자신의 기준을 명확히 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며 소박함 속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고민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러한 작은 변화가 삶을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버핏의 이야기는 우리가 선택과 태도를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 인생 후반전이 얼마나 풍요롭고 의미 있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꾸준히 이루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워렌 버핏의 말처럼 성공은 마라톤이지 단거리 경주가 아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한다면 자신만의 성공적인 인생 후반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작은 변화를 시작하시겠습니까? 함께 더 나은 삶을 향해 한 걸음 내딛어 봅시다.
인생 후반 연구소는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지혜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